이거 화이팅.
아니 브리트 할 거야.
불이 가는 불이 가자.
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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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가 좋겠다 여기.
여기서 뭐
오케이 오케이. 브리도 나쁘지 않다. 브리 내 옆에서 지켜줘.
저기 겐지 겐지 라인 겐지 라인 디바.
안 지켜줘.
와 뭐야 이거 야타에.
뛰었다. 힐 밴.
라인 개피.
탱커 다 힐 밴.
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.
아 못 잡는다 진짜.
아, 다르피, 다르피.
킬이 안 나와.
야, 다리 제타 개피.
아라개피, 아라개피. 나이스.
내가 다 죽는데? 아
돌수 빠지고.
뭐야? 아니 라인 돌지 마.
일단 거점 먹었어.
거점? 거점? 오케이 거점 따오자.
거점 먹었어 일단.
힐 필요한 사람? 힐 필요한 사람 말해.
나이스.
수면초 빠지고.
정리하자 정리하자.
잠시만. 빼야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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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 내가 죽는다.
빼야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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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 먹어줄게 먹어줄게 빼봐.
빼자 빼자.
제주도
뺄 수 있냐?
금필 받아, 금필 받아.
야, 맥크리 돌았어 왼쪽으로.
오케이.
시간은?
아, 나 지금 잠깐만. 오케이.
도망치다 조심.
힐 밴 다수.
이거 갈래가 고고고고고고고.
어, 써. 어디야?
막았어.
아이씨, 잘못 줬다.
막았어.
<laughs> 아, 잘못 줬다.
아, 궁 막았는데.
뭐야?
아 바로 갔으란 건데.
일단 안 왔어요.
야, 바로 써라. 쓰면 줄게, 쓰면 줄게.
방매를 할 수 있었는데.
아이고, 까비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40초.
궁
나 원래 먼저 준 스타일이 아니다.
이거
아 이거 먼저 줘야 합니다. 이거 안 그러면 질풍참 때문에.
온검에 겐지, 아니 그 온검에 망치도.
오드님 저랑 연계 가요. 이거 중력 붕괴랑
왜?
오케이.
뭐야 이 디바.
중력 붕괴랑 연계 가요. 띄운다 이제.
갈래?
왜?
보자.
야, 하나 지웠는데, 하나 지웠는데. 하나 지웠는데 볼 사람 없어.
아, 방벽.
하나 지웠는데.
걱정, 걱정, 걱정.
뭐야? 맥클이 어디가? 하나 볼래?
오케이. 좀 빼면서, 빼면서. 하나 가.
겐지 필, 겐지 필.
힐 밴 있다.
빼야돼 빼야돼
힐 밴 다수.
야, 수리백 없어.
망치다. 아 이거 먹었네.
아니, 녹는다. 되었다, 라인 됐다, 라인 됐다.
아 까비 까비 까비.
아.
아, 이거 왜 죽어?
어, 필요
일로 없어 일로 없어.
빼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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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.
한 번 빼자. 아, 재웠는데 바로 깨웠어.
제가 시그마 깨웠어. 시그마 깨웠어. 미안하다.
아 재웠어 재웠어 재운 거 봤어. 재운 거 봤는데 죽었어 바로. 아 누가 깨웠어.
이거 시그마 튕겨내기로 깨웠어.
미안하다.
미안하다. 이거 탱탱볼 때문에
아, 근데 이거 타이밍이 어쩔 수 없어.
미안하다.
어 우리 죽겠는데?
아이.
안 죽지?
아, 걔 너무 많이 나왔다. 아이.
한번 빼자. 한 빼자 쭉 빼자. 이거 맞으면 안 된다.
라인 방벽 없어.
디바 잡고.
오케이, 안 깨울게.
와, 씨.
어야, 막.
나이스.
아, 이거.
나 죽는다.
아니, 뭐, 다시 가야
야, 뻘궁이야, 뻘궁이야.
이거 뽕 가면 저거 건가?
아니, 아니야, 그거.
아, 뽕 가야겠다, 이거.
오우 마이 갓.
뭐야, 이거.
나 직결 찬다.
직접 키고 한번 들어가 보자. 애들 오면 다 오면 다 오면. 지금 말고.
시그마 돌아서 궁극기 쓸게요.
내가 가도 돼. 지금 쭉 빠졌는데? 간다?
오케이.
이거 왜 안 죽어?
막혔어.
아니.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?
잠시만, 이거 입구가 막혀있어. 못 들어간다.
저기 거점 가야 되거든요? 겐지부터 겐지.
망치 막았네.
겐지, 겐지.
겐지 필, 겐지 필. 아, 까비.
와.
거점, 거점.
내 거점 갈 사람 있어?
못 빨리.
맥크리, 맥크리.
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, 간다, 이 말이야. 밟았긴 밟았는데?
나이스, 나이스.
뒤질 것 같다, 이 말이야.
야, 좆됐다.
어, 뭐야, 나 공 썼는데. 우리나라에 망치 있어요. 역대로 망치 있어요.
어우, 쉣.
오, 결함 너.
다 넣었다. 시원해.
오, 빡세네. 역시 무게 팟인가.
아, 겐지궁 연금 만들었는데.
왠지 그 쓰면 박밀로 일단 밀쳐줘. 박밀에 수면하자. 오케이, 알겠지?
윈스턴 하실래요? 윈스턴? 윈스턴 시그마 저 알아서 할게요.
기억해라. 네가 박밀해주면 바로 수면할게.
야, 불기 아까 계속?
오케이, 오케이. 뭐래, 뭐래.
뭐야, 너.
아, 잠깐만.
그 윈스턴 이거 계속 하시고 제가 시그마로 커버 칠게요. 라인으로 커버 칠게요, 라인으로.
나 맥크리랑 같이 다녀야겠다. 아우.
아이, 디바야겠다 그냥.
맥크리랑 같이 다닐게.
왜?
탱커 모이라고 주고.
내가 거점 먼저 밟을게요. 트레 왼쪽, 트레 왼쪽.
오케이.
저기도 돌진, 저기도 돌진. 나 하나 켜야 돼.
라인.
할게 되죠.
어, 윈스 빼, 윈스 빼, 윈스 빼.
나이스 힐 밴. 라인 힐 밴.
던졌어. 아파.
어?
야, 이거 불 빠졌는데?
나이스.
아니, 안 되지?
겐지 필, 겐지 필.
아, 젠장할.
이거 하나?
제가 하나 힐 반.
템프 말해, 템프.
어, 아파. 맥크리, 맥크리.
야, 들어온다, 들어온다, 들어온다.
어, 기절.
나이스. 아, 뭐야.
그래, 견제 중이긴 한데, 아.
뭐야, 뭐야, 뭐야. 왜 일어나, 왜 일어나, 이
들자.
겐지 필, 겐지 필, 겐지 필.
아이고. 겐지, 개피.
누가 깨웠노?
이 1이 너무 안 좋다.
아, 딜러 없다, 딜러 없다. 네, 다 죽었네.
아, 안 돼.
야, 이거 힘들다.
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.
용화온.
이거 못 이길 수.
잘한다.
겐지가 용화로 푸시 가능.
이거 딜러나 탱커 하나 말해서 포커싱 해야 돼요 이거.
아, 또 겐지가 너무. 댓글 따라할게, 나.
어, 벌써 안 빠졌노?
안 봤어.
뛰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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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었다. 나이스.
막았어?
야, 오버 끌었다, 오버 끌었다.
아, 이거.
막았는데 내 뒤에 있었구나.
불사, 불사, 불사.
하나 좀 봐줄래?
힘들어나? 망치입니다.
뛰었다, 뛰었다, 겐지 마, 겐지.
오,
아, 왜 깨워?
와, 씨발, 아나를 아무도 안 보네. 어, P8, P8.
잘랐어요.
거점에 도달해.
아, 이거, 세명꼴로 다 죽었네.
아나 없다.
겐지 필, 겐지 필, 겐지 필, 겐지 필. 아, 겐지 필인데.
트래컷
누가 나보는데?
그냥 밖에 안 돼.
트래컷.
나이스 트랙.
할만해 할만해.
어, 씨.
둘 다 트랙 없어.
이거랑 맞다, 이거랑 친구가
야, 아나반피.
용검호, 용검호, 저기. 견제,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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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견제. 계속 견제, 견제.
대머리!
겐지 개피.
기대다.
비대 개피 나이스.
맞췄어요.
와, 시그마 개 잘했다. 와, 시그마 개 잘했다. 사금이다.
나이스.
여기까지. 대박.
아, 시그마 존나 잘했다. 뒤에서 지켜봤는데. 트레 잘 잡았다, 잘 잡았다.
야, 빼 빼 빼 빠져 빠져. 무리하면 안돼.
빼야 빼, 빼.
밀리면 끝이야. 무리하면. 뒤에 뽕검호.
시그마 궁 있어. 먼저 할게.
아, 뽕검이라서 씨발 또 재워야 되네.
망치 있다, 망치 있다. 트레 왼쪽 돌아.
겁이다.
아, 씨발 나부터 노리네.
아, 겐지 나한테 왔다. 씨발.
아이고.
아,
이건 좀 힘들다.
이범에 할 수 있는 게 없다.
정말 또 들리잖아.
아,
석수야, 걸 아니면 안 걸.
아,
못 들어가나?
그러니까 니가 봤을 때 어떤데? 걸이가 안 걸.
이거 여기서 잘라.
기다려 기다려.
아이고, 여기 두 개 판만 맞네.
걸 안 걸.
아, 너무 힘들다. 오케이.
얘가 안 죽어, 아무리 지져도.
아, 국에. 진짜.